Só de ter você aqui nos meus braços e correspondendo aos meus beijos, já me faz sentir muito melhor. Não vamos perder esse momento, vai.
Jura que nunca mais vai me enganar?
짠! 나스 원티드 팔레, 팔레트가 이번에 한정으로 나왔잖아요. 그래서 일 번 사러 갔다가 이 번 팔레트도 사고 그 다음에 또 들렸다가 이 어데이셔스립스틱 라라랑 타티아나 컬러 두 가지 샀더니 아 이것도 사고 간 김에 컨실러도 없어서 컨실러도 사고 그러니까 이 립 글라이더도 주더라고요. 빨간색인데 뭐 언제 쓸지 모르겠지만 그리고 팔레트 살 때 이렇게 프라이머도 같이 주셨습니다. 일 번 팔레트 색 너무 예쁘지 않아요? 이게 대부분, 대부분이 daily로 쓰기 진짜 무난한 색들이라서 어, 너무 잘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이라이터도 있고 또 섀도우로 뭐 사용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이런 색들 같은 경우엔 약간 말린 장밋빛 그런 색들로 분위기 있는 메이크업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보니까 이렇게 섞어서 쓰면 또 그것도 이쁘더라고요. 근데 또 이 번은 색이 조금 더 진하고 좀 짙죠? 가을 색깔? 온라인에서는 안 풀려가지고 매장 가서 샀는데 왜 온라인에서는 안 풀렸는지. 요즘 록시땅 디바인 로션 쓰고 있는데 말이 로션이지 거의 이게 액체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화장솜으로 닦아내서 써야 되더라고요. 이 디바인 라인이 되게 향기도 이모르테 꽃향기가 나가지고 되게 좋아요. 인위적인 향이 아니라서. 시슬리 이거 거의 다 썼죠. 에센스랑 로션이랑 같이 있어서 되게 촉촉해요. 이 나스 결광파데 이거 좀 리얼 테크닉스 아, 아야! 눈에다가 리얼 테크닉스 퍼프 물 먹여서 쓰니까 이것도 되게 자연스럽게 되는 것 같아요.
컨실러로 컨실러 바닐라 색상 사니까 저한테도 딱 맞았어요. 이십일 호 조금 밝은 컬러면 바닐라 쓰시면 될 것 같아요. 파운데이션도 지금 오슬로 샀다고 하니까 저한테 몽블랑이 딱이라고 알려주시더라고요. 눈썹까지 그렸고 어, 어데이셔스 립스틱으로 입술부터 바를 거예요. 아, 근데 제가 각질이 되게 많은 마른 입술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런 매트한 입술, 매트한 립스틱 바를 때 그냥 눌러버립니다. 이게 라라, 이게 타티아나예요. 그래서 그 공효진 씨 화보에 되게 진한 입술이 있는데 이걸 베이스로 깔고 이걸 가운데다 바른 거래요, 타티아나를. 근데 제가 발랐을 때는 그렇게 이 안에 진한 색 위에 진한 색을 바르니까 오묘하게 조금 그렇게 크게 티가 나지는 않는 것 같더라고요. 입술에 시선이 딱 가겠죠. 이거 두 개 되게 진한 색상이라서 이 티슈로 바르고 나서 티슈로 정리를 꼭 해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게 다 치아에 묻는 불상사가 발생하거든요. 범피라이드? 요 색깔인가? 요거는 기존에 있던 거고 나머지는 다 한정색으로 나온 거거든요. 그래, 이 립이 쨍하니까 좀 차분한 색으로 해볼까요? 이 색깔로 한번 일단 그 칠해보겠습니다. 볼에는 이 킹핀 요거를 발랐고요. 이제 요 하이라이트 사용해볼게요. 어, 리미티드라는 색상이네요. 요걸로 섀도우를 간단하게 음영만 넣어줄 거예요.
색이 차분해 보여도 발색이 되게 잘 되니까 음, 바르고 손등에서 이렇게 하고 발라야 되더라고요. 눈 아래까지 발라서 음영을 주는 게, 자, 이제 메이크업 다 됐습니다. 근 몇 년은 거의 말린 장미? 누드톤의 그런 채도 낮은 립스틱을 바르다가 오랜만에 진짜 몇 년 만에 이런 쨍한 립을 바르는지 모르겠어요. 그랬더니 기분 전환도 되는 것 같고 오늘 날이 되게 좋은데 벚꽃이 남아있을까요?